원래 대한민국 민족은 역전의 민족입니다.
저는 나는 뭘 고르나.
떤, 떤.
제가 캣님을 좀 데려와 봤습니다. 대타.
캐릭만 데려오신 거죠? 캐릭만.
<laughs> 대타, 대타.
실력은 안 데려오시고. <laughs>
실력은 캣님 발키리 한
야.
3할, 3할, 3할.
아, 다 형성이 좀 나한테는 안 맞는 캐릭터들인데.
아니, 아까 두 방 날렸는데 어떻게 두 방 다 패링, 페이크 날릴 수도 있었을 텐데.
그게 버서커는 페이크여도 나름 대처가 돼요.
버서커가 이게 뭐야, 페이크 쓰고 회복력이 빨라가지고 다시 돌아오는 회복력이 빨라가지고.
저쪽에는 지금 <laughs> 배달해갖고 오시네요.
아!
<laughs>
어!
오, 괜찮아, 괜찮아.
<laughs>
목이 물린 데미지예요.
<laughs> 아니, 지금.
배달 오고 있어. <laughs> 저기 배달 오고 있어. 배달 옵니다.
어, 왔다.
오케이.
택배 왔다. 안 받아요, 택배.
배달 다 끝났네요. 라인에 서주시고요. 라인에 서주시고, 네. 1번 분.
저희 쿠아니, 쿠아니, 쿠아니.
어떻게 가나요? 저요?
네. 쿠가님이 저 죽여주세요. 네.
하, 하, 카메라 어딨나요? 여긴가? 카메라, 여기 있나? 하.
오케이. Let's go.
응?
아, 오르시 오랜만에 하는구나. 젠장. 커팅한 건데 왜 이게 날아가지, 앞으로? 와, 길다. 길어. 길어. 그렇지! 그렇지. 아, 안 되네. 존어택. 습관적으로 나가는 존어택. 머리 대고.
거리의 마술사에 보여주마. 거리 대고. 아, 이거 안 나가야 돼. 마우스 픽사해놨어. 존어택.
나이스.
한 번 더. 딱, 딱. 게임 끝. 와라.
아, 오로치 싫은데.
돼지야. <laughs> 지금 슈퍼아머 달고 지금 오로치 싫대, 지금.
요,
요, 야, 요, 야, 요, 야, 요, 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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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요, 야.
스탯 다 빨렸어.
소리가. 존어택. 아, 짧다. 좋았어. 딱딱. 데미지 넣어주고. 꾸준히 넣어주고. 한 번 더. 안 들어오네.
오, 찹찹 데미지 봐.
아, 길이 봐. 와, 씨, 이런 거 걸리면 안 되지. 유시 벗어. 아, 왜 들어가, 왜 들어가. <laughs> 깜짝이야. 아, 씨. 아, 지금 생각 중인 게 있는데 지금. 맘처럼 안 되네. 그렇지, 들어갔다. 아, 씨. 아. 아, 미치, 슈아모 봐. 아, 그렇지.
흘리기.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이게 무슨.
오, 잡기.
슈퍼아머.
아, 맞다. 가불이지.
오!
와.
아, 맞아. 가불이지.
버텨냈다.
흘리기 슈퍼아머 가부. 와, 완전 멋졌어요.
아,
역시 슈거키.
그놈의 가불. 그냥 작게 썼어야 했는데.
조금씩 다가오는 거 봐.
아, 아. 아, 자기.
오.
아, <laughs> 잠깐.
아하, 아하.
오, 발차기. 오.
오, 슈퍼아머.
오, 살았다, 살았다. 아이고, 스태미나 오링.
오.
아, 오, 됐다. 한 발 늦었다. 좋았어, 좋았어.
오.
좋았어.
오,
아, 왠지 광고 올까봐 안 했는데, 아.
가불.
손이 먼저 갔네, 손이, 아.
요, 야, 유.
야. <laughs> 맞다.
<laughs> 저 야, 요, 요, 야, 요.
들었어. 와, 대박이다. 와,
<laughs> 저 졸라. <laughs> 야, 요. <laughs>
아, 스키 없어요.
야, 요.
오, 발차기. 어깨. 오, 이지선다. <clears throat>
이제 스텝 쪽. 오케이.
뽕. 으.
아,
오케이.
저게 은근히 시간차가 느려가지고,
톡. 이게 좀만 빨리 피해도 따라오더라고.
그러니까 늦게 피해야 될 것 같아.
발차기가 따라와. 칼하고.
어디 갔지?
<laughs> 다리 피하기 연습인가요? 오케이. 다 오셨네요.
아!
오케이, 줄 서시고. 오, 분노치였어.
네, 줄 서주세요.
오케이, 제가 먼저.
네.
<laughs> 올데니. 어깨빵으로 엎어뜨리고 도망갔어. <laughs>
오케이. Let's go.
<laughs> 잠깐만, 이거 지금 숨었네, 이거 지금. 워로드님 지금 모션 보고.
다리 걸기. <clears throat>
아, 이거 너무 웃겨, 이거. 칼 뽑고 못 뽑는 거. <laughs> 아, 씨, 뭔데, 이거.
나이스 어깨.
어우.
안 돼. 날 또 물고님 go go go. 물고님 go.
오, 오, 오.
패링. 어?
아, nice.
와.
Nice parrying. 아우, 짤.
왜 이렇게 발키리 피가 많아 보이지? 케메이님하고 비슷한 느낌이다 이거.
이게 아닌데?
아, 여기네. 아,
안돼!
다음 분 손님.
안돼! 어헐.
아, 스태미나 빠졌어.
Nice.
우리 커피 안 마셔도 돼. 커피 안 마셔도 돼요, 여러분.
왜 슈퍼아머가, 왜 슈퍼아머가.
커피 안 마셔도 됩니다, 여러분. 우리 승리의
All kill, all kill 가시나요?
거예요, 이거. 이겼어요. 우리가 이겼어요. 게임하지 않아도 돼. 이긴 거예요, 이거. <laughs>
정치한다 지금.
이겼습니다. 승리했어요. Winner! Yeah, baby. Yeah, baby. Yo, baby. Yo.
<laughs>
Yo, baby.
우리에겐 여야가 있습니다.
Yo, baby. Come on, bro. 난 한 대는 괜찮아. 한 대 맞았.
아,
아, 피가 너무 없었어.
아 이거 봐 지금.
따봉? 따봉? 따봉?
아, 저 마지막.
여러분 이겼어요. <laughs> 여러분 저희가 이긴 거예요.
와,
<laughs> 센츄리언 감정 표현 잘 뽑았네. <laughs> 완전 잘 뽑았어.
오지 마. 오지 마. 이거 걸릴 뻔했다.
<laughs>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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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완전 난장판.
<laughs> 일단, 네, 라인에 가주시고요.
오케이.
1번 누가 가나요?
저희 워로드님.
워로드님 1번이십니다.
네. 어르신님이 저 죽여주시면 돼요.
우와, 우와,
네.
이야.
이렇게 계속 깔 수 있구나. 오, 멋지네요.
<laughs> 멋있게 죽겠네.
아, 아니.
따봉.
관전자를 죽이는데.
따봉.
<laughs>
<laughs> 따봉. 따봉충이다, 따봉충.
아,
시작.
1일 1 따봉.
저거 조금씩 움직이고 있어.
와우.
죽방형.
저거 어떻게 쓰는 거지?
약공이야, 약공.
와. 아,
인페리어.
시간차.
와, 둘 다 어림 났다. <laughs>
이오.
이거 전원문에 이거 거의 래퍼야, 래퍼.
요.
야.
요.
센츄리언 동무대다. 씨. 와.
아, 센츄리온.
우리 팀인데 진짜 너무, 너무 더럽다, 진짜.
센츄리온.
오.
Nice. Nice.
와, 근데 우리 클랜 사람들이 진짜 잘한다.
아.
잘한다. 저 1대1에서 뭐야, 누구야? 컨커러랑
잘한다, 잘한다 하는데 누군지 몰라.
그 누구야? 컨커러랑 센추랑 할 때 꽤 자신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 클랜원은 진짜 잘하나 봐. 이 슈아를 갖고 있는 얘랑 해도 전혀 전혀 후퇴란 게 없어.
아, 오늘 워로드님 동무대. 마지막 재물.
이오.
아.
한 대 정도는 괜찮아.
<laughs> 좋았어.
오, 스태미나 갔다.
와, 들어갔다. 아, 안 들어갔네. 와, 베링. 들어갔다.
아, 센츄리온. 아, 공격이. 와, 씨.
Nice.
아, 어떻게 하나요?
오.
저 가나요?
예.
덤벼라. 돼지야.
<clears throat> 킹님 all kill 가시죠, all kill.
이거는 이미 우리가 이긴 게임이에요.
<laughs>
<laughs> 준호택. 아, 씨.
한 대 정도는 괜찮지. 아주 맞기 좋은 날씨로구만.
<laughs> 잡기. 그렇지. 사케 맞아주고 이런 것도. 아이고, 씨.
한 대 정도는 괜찮지. 맞기 좋은 날씨구만. 우리 한번 같이 맞아.
잠깐.
오빠의 불빠따는 강력하다고.
아, 짜증나. 아, 거리. 아, 씨.
아주
어,
아주 강력하지. 아주 아주 강력해. 이리 오렴 어린아가야.
어.
들어갔어. 아하, 그렇지, 들어갔어. 그렇지, 깔끔하게. 아, 조노택.
아우.
별거 아니구만. <laughs> 쉬어. 아, 이 아줌마가 지금 저리가.
아니, 아줌마라.
안 돼. 나만 3kill 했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아, 재밌었다.
네.